9점 동점. 근데 왜 안 바꾸지? 아, 장수 코치 얘기했는데 안 바꾸고 쏘네요. 아이씨, 안 돼. 아, 시간이 없는데 저러면은 시간이 없어. 한 발을 쐈어야 되는데 타임 오버돼. 9점. 8점 쳤다 이거. 10, 19, 9. 지금 저희는 9, 3개 8. 그러니까 지금같이 저렇게 들면 쏴야 돼요. 들면 쏴야 되는데 저렇게 내리게 되면은 시간이 작아요. 시간이 한 발당 한 20초 밖에 안 되는 상황인데 내려버리면은 그 뒤에 화살을 쏘기 힘들어져요. 저게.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쐈으면은 정상적으로 쐈을 건데 못 쏘는 바람에 뒤에도 약간 페이스가 바뀐 상황이에요. 지금. 졌습니다. 져서 3대 3입니다. 동점. 동점이고 괜찮습니다. 그래도. 그러니까 제가 나이가 이제 16세니까 요런 또 경험을 한번 하면서 또 평상시에 연습하면서 저런 걸 또 주의하면서 훈련할 수 있습니다. 다 경험입니다. 다 경험. 자, 3대 3. 시간이 80초 주어지는데 4발 쏘는데 80초입니다. 80초인데 한번 내리게 되면은 되도록이면 들면 쏘는 게 좋습니다. 아마 요번엔 좀 빨리 쏠 겁니다. 뒤에 과장이 또 한 번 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상금 2,000원 받냐? 그냥 없이 그냥 가냐? 그겁니다, 지금. 9점, 10점, 9점, 10점, 1점 이기고 있어요. 10점, 좋습니다. 장수 9점, 9점, 저희 10점, 10점, 2점 이깁니다. 분위기 좋아요. 좋다. 8점, 10점, 19구, 10, 18, 동점, 한 발 남았어요. 한 발 지금 동점이에요, 동점.
길다 길어. 아이씨. 아, 뭐야 저거. 반대쪽은 10점 쏘고 우리 6점 쐈어. 6점. 아, 긴장을 많이 했어요. 4등 했네, 4등. 아, 참. 야, 저기서 6점 쏠 줄 누가 알아. 참. 나이가 어려가지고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 긴장 많이 해서 손가락에 힘이, 온몸에 힘이 들어가요. 긴장하면은. 그러니까 약간 슈팅 타이밍에 약간 손가락이나 이걸로 후리 쳐버리면 저까지 날아가요, 화살이. 아깝네, 아까워. 다 따라왔는데. 9구만 쏴도 이겼는데. 씨. 아깝네, 아까워. 참. 아쉽지만 뭐 시합은, 화살은 벌써 자기 몸을 떠났습니다. 어쩔 수 없고, 요번에 뭐 4강까지 올라와서 4등 했지만은 굉장히 잘한 겁니다. 발전 많이 있는 걸로 봅니다, 지금. 또 올해 또 시합이 많아서 또 다음에 기회를 봐야 되죠. 아무튼 요렇게 또 4등 하는 것도 4등 한번 함으로써 4등 하면 꼴찌와 똑같던 거를 한 번 더 본인 스스로 실수를 안 하게 되죠. 좋은 경험이라 생각합니다. 예. 자, 아무튼 요건 허난 덩풍이라 하더라고요. 지역을. 소림사 있는 지역. 아무튼 시합을 뭐 한 5일, 6일 정도 하면서 <clears throat> 저희는 3등 한 개, 4등 한 개 해서 경기장이 이제 결승 경기장은 바뀌어요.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어제 그 야간에 제가 촬영한데 거기에서 이제 결승전을 할 거예요. 내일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아무튼 시합 와서 뭐 3등 하나 4등 하나 잘한 겁니다. 이거 옛날에 시합 왔을 때는 메달 없이 그냥 꼴찌만 계속 하다가 강해요.